고기 구울 때 섹시한 남자.
어.
야, 도겸 운동 살살 하라니까.
아, 미치겠네 진짜.
아니, 잘 구워.
진짜 맛있게 잘 굽는다.
DK. DK. DK.
아이고야.
좋아, 좋아.
DK.
고기 하나가 밑으로 가려져.
내가 빼먹으려고.
DK.
좋아.
빼먹으려고.
DK.
아, 도겸이 다 생각이 있었구나.
형 힘줄을 찍어줘야 돼, 힘줄.
아, 힘줄을.
힘줄이 저쪽 깊숙이.
와, 근데 두꺼워서 진짜 힘들다.
힘줄을 또 이게 또, 줌.
야, 얘 진짜 섹시하다.
이야. 이야. 와. 와, 또 전완근.
와. 아.
원우가 쳐다보는 게 귀엽네.
잘한다.
원우가 쳐다보는 게 귀엽네.
먹어보겠습니다.
와.
네, 이 맛이야?
맛있습니까?
와.
아, 맛있다.
감사합니다.